안녕하세요. 저는 다빈치병원 재활의학과 전문의 이구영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재활의학과는 간단하게 통증이나 장애 등이 발생하였을 때 치료를 통해 환자분들이 온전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세심하게 돕는 전문 진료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골격계 통증은 물론이고 뇌졸중이나 척수 손상으로 인한 마비, 외상 후유증, 스포츠 관련 손상 등이 있을 때 증상을 꼼꼼히 평가한 후 운동치료, 작업치료, 도수치료, 주사치료 등의 포괄적 재활치료를 통해 환자의 일상생활 복귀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우선 입원 환자하고 외래 환자를 좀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제가 외래를 진료하면서 가장 많이 보는 환자군은 경부통, 요통, 오십견, 무릎 통증 등 근골격계 질환 환자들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또한 교통사고 후유증, 스포츠 손상 후 재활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환자들이 대부분입니다. 최근에는 특히 젊은 층에서 운동 중 부상이나 잘못된 자세로 인한 환자가 점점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 저희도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입원 환자의 경우 뇌졸중, 척수 손상 및 파킨슨 등의 중추신경계 질환 환자와 수술 후 재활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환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도수치료는 직접 손으로 시행하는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관절을 바로잡고 근육을 이완시키면서 통증을 확실하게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재활운동은 환자분께서 직접 운동에 참여하셔서 기능을 회복하고 근력을 키우며 같은 증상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결국 이 두 가지 치료를 병행할 때 환자분들께서 가장 좋은 치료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개인마다 다르긴 하지만 급성 통증의 경우 대략 며칠에서 몇 주, 만성 질환의 경우에는 몇 주에서 수개월의 치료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치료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개인에 맞춘 치료 접근법입니다. 특히 만성질환의 환자들의 경우 단순히 1, 2회 치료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생활 습관을 포함한 종합적인 관리가 치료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희 병원 오픈 초기에 교통사고로 뇌손상을 입은 초등학생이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사지마비로 침상생활만 가능한 정도였는데 꾸준한 재활치료를 통해 정상에 가까운 움직임과 통증 감소를 보여 현재는 일상생활로 완전히 복귀하셨고 올해는 대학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환자분이 이런 극적인 회복 과정을 직접 지켜보는 순간이 제게는 가장 보람되고 뿌듯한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재활의학과는 운동만 시키는 곳이라고 많이 오해들 하고 계시는데요. 저희 재활의학과는 단순히 운동을 가르치는 곳이 아니라 의사가 환자를 정밀하게 평가하고 진단한 후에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중요한 의료 분야입니다. 우리는 단순한 운동 지도를 넘어서 환자의 통증 관리, 근육 균형 회복, 신경 기능 회복 등 다양한 측면에서 종합적인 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목, 허리 디스크, 오십견, 그리고 무릎 관절 등 근골격계 질환에 있어 정확한 진단과 평가로 수술 없이 보존적 치료만으로 회복 가능한 경우가 많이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다만 이러한 접근법은 모든 환자에게 동일하게 적용할 수는 없으며 각 환자의 고유 상태를 꼼꼼하게 진단한 후 가장 적합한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 저희의 최우선 원칙입니다. 네, 통증이 있다고 무조건 참기만 하거나 또는 즉각적인 수술을 결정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재활의학과에서는 정확한 의학적 진단을 바탕으로 수술 이전 단계에서 충분히 시도해 볼 수 있는 다양한 치료 방법을 제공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과 맞춤형 평가를 받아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효과적인 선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건강한 삶 속에서 즐거운 생활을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